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코인 전문가 김선생입니다. 우선 오늘도 우리 형님들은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로 클레이튼 코인입니다. 이번에 GitHub를 통해서 클레이튼 버전을 이렇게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이 mainnet hard fork 구성을 포함한 업데이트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호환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던 만큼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하여 안정화될 것으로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앞으로 이 클레이튼과 이 핀시아가 보다 안정적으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통합에 대해서 어, 보다 명백해진다면 추가적인 호재로 인하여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번 이십팔 일에 핀시아는 클레이튼과의 블록체인 통합 안건 관련하여 다시 한 번 더 의견을 수렴한 뒤에 안건을 재상정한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형님들도 이렇게 준비를 발빠르게 한다면은 충분히 수익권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발 빠른 정보를 알고 싶으신 형님들이라면 위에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이 클레이튼에 대해서 아직 공개해드리지 않은 정보와 한발 빠르게 상장하고 있는 종목들 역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형님도 알아야 하는 게 이 알트코인 위에 이 비트코인이 있다 아닙니까? 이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수익을 보다 안전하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 우선 아서 헤이즈, 네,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 씨이오가 자신의 계정에 은행 위기가 반대로 비트코인과 솔라나에 영향을 끼치면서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 공급되고 있는 이 유동성이 이 비트코인과 솔라나에 큰 수혜를 입으면서 다시 한번 더 큰 상승을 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독일 자산 규모 이 위 은행인 이 디지뱅크가 암호 관련 기업들과 제휴를 체결하여 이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제공 계획을 준비 중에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비트코인 채굴업자들, 이 채굴업체들이 이 반감기 인마 효과 덕에 비트코인은 크게 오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미 채굴업체들은 일월 달에 상당량의 비트코인을 매도를 한 만큼 반감기를 예측한 이 판매량에는 적합하게 거의 부합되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클레이튼은 어, 이백육십칠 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며 이 전일 대비하여 마이너스 영 점 칠사 퍼센트 네, 이렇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한번 크게 이렇게 있었던 뒤로는 현재로서는 어, 조정 구간으로 다시금 진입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상장 이후 크게 급등했었던 모습과는 반면 아직까지는 이번 핀시아와의 통합 관련 이슈에 있어서는 살짝 꿈틀거리고 있는 정도밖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고점에 물렸을 형님들은 아마도 지금 최고 육천구백 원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인 만큼 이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형님들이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정보와 그리고 클레이튼에 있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추가적인 이런 목표가와 그리고 매수 타점 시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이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몇만 유에스디부터 해서 몇백만, 몇천만 유에스디티까지, 그리고 거래소가 어딘지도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형님들도 이러한 세력들의 동향에 있어서 제대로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동안에 이렇게 손실을 보셨거나 물려있는 홀더 형님들이 있으면은 이제는 더 이상 잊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배워가면서 노후 준비도 확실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는 좀 더 안전하게 수익을 내면서 여행도 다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사먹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김선생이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우리 형님만큼은 보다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